자, 그리고 이거 피보나치 사용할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. 피보나치를 보통 제가 예전에 피보나치는 파동 모르면 쓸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당연한 거예요. 왜냐면 피보나치는 파동별로 그려야 돼요. 무조건 저점에서 고점 그리는 게 아니야. 왜냐하면 이 고점이 파동이 완성됐는지 안 됐는지 파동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알아? 자, 이해 가세요? 그리고 불규칙, 만약에 이게 불규칙 B라고 쳐요. 이, 이런, 이런 형태로 이게 맞는 거라고 칩시다. 그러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을 거 아니야. 그렇게 그으니까 틀리지. 그렇게 긋는 거 아니에요, 피보나치는. 만약에 여기가 불규칙 B여도 만약에 여기가 파동이 끝났다고 쳐. 아, 이게 이 파동이 다 끝났다고 쳐. 그래도 여기서부터 여기를 긋는 거지. 혹은 예, 여기서부터 여기를 긋는 게, 긋는 게 맞지. 여기다 긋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파동을 알아야 피보나치를 쓸 수가 있다고. 자, 그리고 볼 때 피보나치로 이게 파동이, 이게 파동이 한 파동일지 혹은 얘가 한 파동이고 얘가 한 파동일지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, 음, 자, 이렇게 그려봐요. 대봤어. 어? 육일팔 만약에 이 추후에 자, 이렇게 튀어 올랐다고 칩시다. 어, 육일팔 맞고 튀어 올랐네? 어, 그러면 이 비율이 좀 더 맞네? 이 비율이 맞네? 어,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, 어, 오십 퍼센트를 찍고 튀어 올랐네? 이거 좀 애매하거든요. 물론 오십 퍼센트로 봐야 될 때도 있어요. 그, 그때그때 조금 다르긴 한데, 만약에 이게 정 안 맞는다고 쳐. 만약에 이렇게 아, 아예 안 맞아. 뭐 어중뛰기에 이렇게 되고 올려버렸어. 전혀 안 맞잖아, 비율이. 그죠? 그러면 아, 이게 한 파동이라고 본다기보다는 얘가 한 파동이 맞겠구나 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육일팔 맞고 튀어 올랐으니까. 이해 가시죠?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, 피보나치를. 피보나치가 안 맞는다는 분들은 보통 제대로 그릴 줄 몰라서 그래요. 제대로 그 시작과 끝을 어디를 정해야 될지 몰라서 그런다고. 이해 가시죠? 피보나치는 잘 맞습니다. 그런데 또 이거 내 친구와 누구였더라? 계속 뭐 육일팔, 육일팔, 뭐 삼팔이, 삼팔 그거요. 음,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지고요. 음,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옛날, 예전에 여러분들이 엘리어트파동이 뭔지도 모르고 피보나치가 뭔지도 모르고 하, 했던 시절에 한 뭐 십 년 전 이럴 때는요, 골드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달러도 안 틀릴 경우가 너무 많았어, 예전에는. 근데 요새는 아니야. 요새는 안 그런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찔끔, 뭐 당연히 지금도 여기도 뭐 그냥 정확하게 맞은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찔끔 남기고 올렸잖아요. 그럼 이 정확한 게 아니라고 하면 이거를 기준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래를 할 때는 없다는 거예요. 왜냐? 그래서 어떤 걸로 기-, 손절을 할 건데, 어떤 기준으로.
나 육일팔을 봤어. 그럼 뭐 칠공칠 가면 손절할 거야? 아니, 실제로 칠공칠까지 빠지고 올리는 경우도 많은데 칠팔육은 더 많아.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러니까 기준으로 잡을 수가 없다고요, 그거는. 아, 이 설명을 계속, 계속 제가 꾸준히 드릴게요. 이거 피보나치를 어, 좀 잘 쓰는 방법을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피보나치 그거는요, 진짜 그거를 썼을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. 그게 오히려 이, 이단 보조지표보다 훨씬 많이 도움돼요. 그건 제가 장담해요. 진짜 이거 저 되게 보, 보수적이어서 이렇게 장담이란 말 잘 안 쓰잖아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구독을 해주시면 저도 힘이 돼서 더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건 저는 확신합니다.